1년에 3,000시간이나 내리쬐는 세비야의 정열적인 태양 아래에서 문화를 꽃피운 세비야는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와, 이 규모 보세요. 스페인에서 성당만큼 흔한 게 없다고 해도 이 세비야 대성당만큼은 특별합니다. 규모는 그야말로 역대급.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 런던의 세인트폴 대성당에 이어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라고 해요. 세비야 대성당은 1402년 이슬람 모스크가 있던 자리에 100여 년에 걸쳐 건축됐는데요. 이슬람 건축 양식과 고딕 건축 양식이 오묘하게 섞여 있습니다. 적대적 관계의 공존이라고나 할까요?
올라.
이제 세비야 대성당 안으로 들어가 볼 차례인데요. 세비야 성당에는 스페인 전성기 때의 예술품과 아름다운 건축물이 전시돼 있어 한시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 세비야는 과거 부유한 무역의 중심지였는데요. 그 영광을 드러내기에 부족함이 없을 만큼 웅장한 규모로 성당을 건축했습니다. 세비야 대성당의 본관 건물은 높이가 126m, 폭은 83m나 된다고 하네요.
지금 여기 중요한 것이 콜럼버스의 관이 이 세비야 성당에 있거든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있는지. 여기 있네. 바로 이거네. 이게 콜럼버스의 무덤입니다.
오늘날 콜럼버스에 대한 평가는 엇갈리지만 스페인은 콜럼버스로 인해 아메리카의 많은 식민지를 건설하고 유럽의 강자가 된 원동력이 되었는데요. 하지만 후원자였던 이사벨 여왕이 죽은 뒤 말년은 조금 쓸쓸했다고 하죠. 나는 죽어도 다시 스페인 땅을 밟지 않겠다는 그의 유언에 따라 콜럼버스의 관은 4명의 왕에게 받들려 공중에 떠 있답니다.
멋지네요. 관이 이게 공중에 떠 있으니까 밑부분에도 굉장히 화려하게 이렇게 장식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이 관에 시신이 실제로 들어있다고 관계자가 얘기하네요. 저는 상징적으로 이것이 그냥 관만 있는 줄 알았더니 저 관 안에 조그만 이제 유골함 비슷한데 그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그 시신의 30%가 거기 있다고 하네요.
1492년 국토회복운동 레콩키스타를 이루고 콜럼버스를 적극 후원했던 이사벨 1세. 그녀가 없었다면 대항해 시대도 유럽의 기독교 확장도 어쩌면 불가능하지 않았을까요?
여기 밑에 칼이 석류를 찌르고 있죠. 그 석류는 이슬람을 상징한다고 해요.
많은 역사의 굴곡 속에서도 복음은 조금씩 전파되고 있었습니다.
그 신대륙 발견으로 인해서 복음이 지중해에서 대서양을 건너 드디어 중남미권에 이제 상륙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의미가 있고 다시 신대륙 발견과 함께 대서양 시대로 들어가서 복음이 이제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어디에 있든지 복음의 행동가, 신앙의 개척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세비야 성당에서 유명한 것이 중앙제단의 화려함. 왜냐하면 세비야는 그 신대륙을 발견해서 그 신대륙에 있는 금이 모이는 장소가 이곳 세비야에 있어요. 그래서 세비야를 황금의 도시라 그래요. 20톤이나 금이 들어간 제단이라 하니까 뭐 상상을 초월하죠. 이곳에 예수님의 가시면류관 조각도 여기 있다 그래요.
예수님의 가시면류관 조각을 볼 수 있다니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두근합니다.
아, 굉장히 화려하네요. 굉장히 화려하네요.
과거 유럽을 호령했던 스페인의 과거를 대변하듯 화려한 유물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높이가 3m에 이르는 거대한 크기의 성배부터 예술품 같은 조각과 다양한 성물이 전시돼 있어 마치 하나의 큰 박물관에 온 것만 같은 기분입니다. 드디어 가시면류관의 조각이 담긴 작품을 만났는데요. 저절로 겸손해지는 순간입니다.
저 위는 샤론의 꽃 예수님이고요. 샤론의 꽃 예수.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저기 한 줄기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동그란 원에 저게 가시면류관의 가시한 부분이에요. 중요한 건 예수님의 그 가시면류관의 놀라운 하나님의 그 보혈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한 거 아니겠어요?
화려한 문화와 영광을 꽃피웠던 세비야답게 성물부터 유명 예술가들의 작품까지 다양한 보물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세비야 성당은 고딕 양식을 기반으로 지어졌지만 곳곳에서 모스크의 흔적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 세비야 성당은 원래는 그 이슬람 서원이었어요. 이사벨 여왕 때 이슬람을 축출했어요. 그게 1492년 되는 거죠. 레콩키스타, 국토회복운동이 완성이 됐는데 그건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페인이 유럽의 아랍화를 막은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렇게 중요한 요소로 우리가 보고 있죠.
아랍화의 흔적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히랄다 탑입니다.
하랄다 종탑으로 올라가려 그래요. 근데 문 닫기 5분 전이니까 빨리 좀 뛰어볼게요.
아, 이제 들어왔는데 올라가 볼게요.
히랄다 탑의 높이는 105m. 목사님, 조금만 더 힘내세요.
올라가야 돼요. 우와! 우와!
힘들었던 것도 잠시 감탄사를 연발할 수밖에 없는 전망이 눈앞에 펼쳐졌는데요. 마치 중세시대로 잠시 시간여행을 온 듯한 느낌입니다.
하늘 위에서 몇천 년의 역사를 내려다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이슬람 건축 양식을 품은 첨탑이 지금은 세비야의 랜드마크가 되었다고 하죠. 16세기 기독교인들에 의해 탑의 윗부분만 개조되어서 28개의 종이 달린 지금의 모습이 완성됐다고 합니다.